안녕하세요. 실로암교회 정대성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사무엘하 11장입니다. 오늘은 다윗과 밧세바의 이야기입니다. 전쟁마다 다윗은 승리하면서 이스라엘은 전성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때 다윗은 자신 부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간음을 하게 됩니다. 밧세바가 아이를 갖게 되자 다윗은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죽게 명령을 내립니다. 결국 우리아는 전쟁터에서 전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요압에게 패전의 책임도 묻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밧세바를 자신의 아내로 삼게 됩니다. 성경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일을 악하게 보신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제11장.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이까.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 여인이 임신하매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나이다.
다윗이 요압에게 기별하여
헷사람 우리아를 내게 보내라.
요압이 우리아를 다윗에게로 보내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이르매 다윗이 요압의 안부와 군사의 안부와 싸움이 어떠했는지를 묻고 그가 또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내려가서 발을 씻으라.
우리아가 왕궁에서 나가매 왕의 음식물이 뒤따라가니라. 그러나 우리아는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고 왕궁 문에서 그의 주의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잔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되,
우리아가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나이다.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가 길 갔다가 돌아온 것이 아니냐? 어찌하여 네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느냐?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들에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내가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기로 왕의 살아계심과 왕의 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나이다.
오늘도 여기 있으라. 내일은 내가 너를 보내리라.
우리아가 그날에 예루살렘에 머무니라. 이튿날 다윗이 그를 불러서 그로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니 저녁 때에 그가 나가서 그의 주의 부하들과 더불어 침상에 눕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니라. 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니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요압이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이 있는 것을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 그 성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 다윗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엎드러지고 헷사람 우리아도 죽으니라. 요압이 사람을 보내 그 전쟁의 모든 일을 다윗에게 보고할세 그 전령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전쟁의 모든 일을 네가 왕께 보고하기를 마친 후에 혹시 왕이 노하여 네게 말씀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웠느냐? 그들이 성 위에서 쏠 줄을 알지 못하였느냐? 여룹베셋의 아들 아비멜렉을 쳐 죽인 자가 누구냐? 여인 하나가 성에서 맷돌 윗짝을 그 위에 던지매 그가 데베스에서 죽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성에 가까이 갔더냐 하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라.
전령이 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요압이 그를 보낸 모든 일을 다윗에게 아뢰어 이르되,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우세하여 우리를 향하여 들로 나오므로 우리가 그들을 쳐서 성문 어귀까지 미쳤더니 활 쏘는 자들이 성 위에서 왕의 부하들을 향하여 쏘매 왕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죽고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우리아의 아내는 그 남편 우리아가 죽었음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소리내어 우니라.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사무엘하 11장은 이전의 다윗과 다른 모습의 다윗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전의 다윗은 하나님께 충성하고 받은 은혜를 잊지 않고 다시 베푼 다윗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11장에서는 범죄하는 다윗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간음을 하고 또한 살인을 조장하였습니다. 이 범죄들은 모두 다윗이 자신의 권력을 이용하여 한 범죄입니다.
다윗이 힘을 가졌기 때문에 이런 범죄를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쩌면 다윗에게 이런 힘이 없었으면 다윗은 이런 범죄를 저지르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힘을 주신 하나님의 잘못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신 이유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리고 그 힘을 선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힘을 주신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그 힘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 것일까요? 힘과 복을 가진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힘과 복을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이것을 잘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 힘과 복이 악인에게 주어졌으면 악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힘과 복이 의인에게 온다면 계속해서 의의 길로 흘러갈 것입니다. 우리는 그 힘과 복을 의의 길로 사용하는 의인이 되어야만 합니다. 다윗은 처음에 의의 길로 갔지만 하는 전쟁마다 승리하면서 그는 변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받은 힘과 복을 우리 스스로 경계하는 모습을 가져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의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게 됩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도 다윗처럼 변하게 될 것입니다. 나에게 주신 힘과 복의 이유를 생각하시면서 늘 나의 모습을 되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악인의 길로 가지 않으시고 항상 의의 길을 걸으시기 바랍니다.